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좀 이슈에 비해서 좀 수급이 너무나도 좀 수상한 부분이 있어요. 연기금이 좀 매수가 들어온 부분이 있는데, 자, 이게 좀 아무래도 뭔가가 좀 일이 하나 좀 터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고, 시장 이슈라든지 뭐 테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거고, 좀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어떤 식으로 좀 시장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뭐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은 그래도 좀 바닥을 어느 정도는 좀 다지고 좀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이슈 자체를 뭐 놓고 보면은 뭐 여러 개가 좀 있기는 있어요. 뭐 셀트리온이 바이오약 소부장 전문 뭐 이셀과 자립화 뭐 지원 협약을 맺었던 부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자, 이거는 뭐 크게 우리가 뭐 의미는 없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인데, 일단 눈여겨봐야 되는 게 질병관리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자, 질병관리청이 이제 셀트리온 뭐 코로나 바이러스 뭐 감염증 뭐 치료제 렉키로나에 대해서 뭐 치료 효과 확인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는 해요. 계시기는 하고, 뭐 결과를 뭐 제가 뭐 이게 좋다 나쁘다 뭐 어떻게 허가가 날 거다 라고 확답은 드릴 수는 없는데, 우리가 좀 어느 정도 수급적인 부분에서 좀 눈치적으로 살펴보면은 뭐 이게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연기금에서 연속적으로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여기서 좀 봐야 되는 게 이게 연속적으로 연기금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매수를 들어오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좀 계약 공시가 좀 뜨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 자체도 갖고 있어요. 왜냐면은 지금 뭐 계약 공시가 렉키로나 관련해서 치료제를 만들어 놨는데 계약 공시가 하나밖에 안 뜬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뭐 너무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계약 공시가 유럽 국가에서 좀 떴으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, 뭐 지금 연기금이 뭐 매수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거는 뭐 어떤 이유 때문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, 뭐 질병관리청에서 뭐 안 좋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연기금에서 좀 매수가 들어올까? 좀 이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뭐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고, 뭐 기관들이 뭐 매수를 들어왔다가 뭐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개인이랑 반대로 움직이는 성향 자체가 너무나도 커요. 코로나 이후로 개인이랑 기관이 반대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기고, 뭐 코스피, 코스닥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반대로 움직이는 성향이 너무나도 세기 때문에 지금 이거에 대해서 뭐 기관들 뭐 매수, 매도 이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연연하지 마시고, 연기금이 좀 연속적으로 들어왔다, 이거를 좀 우리가 포인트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항상 주식에 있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자료를 토대로 좀 어느 정도 좀 눈치껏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나는 좀 주식 보면서 뭘 봐야 되고 뭘 눈치껏 뭐 행동을 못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벤트를 열어드렸어요. 지금 선착순 50명 아마 오늘 마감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뭐 빨리 오셔가지고 같이 좀 매수를 하시면은, 다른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매수를 같이 하시면은 좀 편안하게 수익이 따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저처럼 시장 자체를 꼼꼼하게 읽어주는 사람이 만약에 뭐 있다 라고 하면은 글로 가셔도 저는 뭐 상관이 없으세요. 근데 뭐 아침 시장에 대해서 뭐 이게 뭐 나스닥 아니 다우가 뭐 상승을 했다 뭐 이 정도로 끝나는 이런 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굳이 돈 내고 뭐 가입할 필요가 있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수익 인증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편안하게 우리가 좀 안정적인 종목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고 시장의 큰 틀에 대해서 이해가 확실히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수익이 쫓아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장 읽어드리는 거에 있어서는 뭐 저만큼 잘 읽어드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좀 여러 가지 뭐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좀 오셔가지고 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자, 여기서도 뭐 두산중공업, 자, 81%의 수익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 자, 두산중공업 81%의 수익이 나왔는데 여기서도 뭐 말씀하시잖아요. 이거만큼 뭐 기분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, 여러분들. 그래서 좀 편안하게 좀 오시면 되실 것 같고, 어느 정도 뭐 시장에 대해서 읽어드리는 거는 저보다 디테일하게 읽어줄 수 있는 사람 과연 몇 손가락에 있을까, 이 부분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고, 여러분들이 뭐 그런 것도 뭐 시장 안 써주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전문가가 뭐 시장에 대해서 큰 틀이라든지 큰 흐름을 못 읽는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그냥 실력이 없는 거예요. 자, 저 정도의 이렇게 브리핑을 꼼꼼하게 쓸 수 있는 사람 과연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, 굳이 뭐 브리핑도 안 해주고 뭐 종목에 대해서 설명도 없고 뭐 공부도 안 하고 이런 거에 있는 이런 방에 뭐 몇백만 원씩 내고 뭐 가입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그런 분들이 반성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선택을 하시면은 뭐 그렇게 손실은 안 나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좀 편안하게 좀 종목들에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잡는 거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종목 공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우리는 아침마다 맨날 맨날 해요. 여러분들 종목 공부를 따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, 결국에는 이게 한 달, 두 달 이 차이가 엄청나게 큰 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엄청나게 나중에 돌이켜 보면은 아, 그때 이런 것들을 좀 보고 했었어야 됐는데 라고 뭐 생각이 드실 건데, 제가 대표적으로 뭐 두산중공업을 과거부터 열심히 밀어왔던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, 자, 두산중공업을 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섹터에 있는 뭐 에너토크, 일진파워, 보성파워텍 이런 것들 싹 다 보시라고 무조건 보셔야 된다. 제가 뭐 몇십 개를 뭐 찝어드린 것도 아니고 지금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도 뭐 상승이 나오고 일진파워 상한가, 그리고 심지어는 보성파워텍 다른 종목들 다 가는데 27일날 얘만 안 간다. 이상하다. 매수 좀 해보시라고 말씀을 콕 집어서 드렸는데, 매수 못하신 분들은 뭐 여러분들이 뭐 눈치가 없으시거나 뭐 관심이 없으시거나 영상을 대충 보셨거나 뭐 그거 중에 하나겠죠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단타, 단기 뭐 이렇게 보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, 자, 우리는 천재가 아니에요. 뭐 슈퍼컴퓨터처럼 뭐 천재고 뭐 기억력이 엄청 좋거나 그러지도 않아요. 이거는 기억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한테는 한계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시간에 일어났던 일이나 아니면은 가장 강력하게 와닿은 부분부터 기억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지수가 빠지고 되돌린다라고 하면은 이미 당일 차트에서 강력하게 표시되어 있던 종목들이 굉장히 제일 먼저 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반등불을 먼저 켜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에 강세였던 종목, 그 다음이 이제 당일 강세 종목, 강세주죠. 그리고 최근에 좀 강세였던 최근 강세주, 이런 식으로 먼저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면은 지수가 빠졌다가 다시 돌아오려고 하면은 오전에 좋았던 거, 그 다음에 당일에 좋았던 거, 그리고 최근에 좋았던 거를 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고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항상 이 섹터가 있다라고 하면은 섹터에 다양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뭐 A라는 종목이 있고 B라는 종목이 있고 C라는 종목이 있는데, A라는 종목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그 후발주들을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결국에는 그 후발주들을 알려고 하면은 이 섹터 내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만약에 뭐 선익 시스템이 상승이, 뭐 메타버스 관련주죠. 뭐 선익 시스템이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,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 한빛소프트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위지 스튜디오 이런 것들을 좀 보시는 게, 이런 식으로 좀 대장이 출발을 하면은 그 넥스트 뭐가 쫓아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숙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만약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백신 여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라온시큐어가 굉장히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후발주로 뭐 한국정보통신이라든지 아니면은 한국정보인증이죠. 한국정보인증이라든지 아니면은 케어랩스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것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된다. 그만큼 종목 섹터별로 공부를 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좀 깔고 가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뭐 금요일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원전 관련들이 좀 올라오기는 했어요. 올라오기는 했는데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어수선한데 좀 조용하다? 좀 이런 느낌이에요. 뭐 가는 거는 가고 지금 안 가는 거는 안 갈 정도로 어수선한데 조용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지금 철저하게 개별주 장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개별주 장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하시는데 조심할 필요가 있고, 뚜렷하게 뭐 하나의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어요. 뭐 바이오가 간다라고 하면은 바이오 쪽에 뭐 한 종목의 비중을 싣는 게 아니라 바이오 쪽에 좀 비중을 실었던 과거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뭐 반도체가 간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전체를 놓고 봤을 때 반도체 쪽에다가 비중을 좀 실었던 부분, 그리고 뭐 2차 전지가 가면은 뭐 2차 전지에 좀 비중을 실었던 부분이 있는데, 지금은 이런 시장이 아니에요. 그냥 각자 이슈를 붙여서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항상 좀 잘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5월달 들어서 이제 섹터별, 그 다음에 개별 종목들, 종목별 차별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, 6월달도 지금 굉장히 좀 이런 형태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래서 5월달에 뭐 섹터라든지 종목들 잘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좌가 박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, 저희 VIP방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수익 인증이 올라오고 있고, 6월달도 지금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왜 뭐 때문에 어려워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시장에 대해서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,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단기적으로 나는 붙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원자재 쪽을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지금 뭐 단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단기예요. 자, 원자재라고 하면은 뭐 구리, 그 다음에 뭐 철강, 그 다음에 뭐 제철, 그리고 뭐 사료, 이쪽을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, 나는 중장기로 좀 끌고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건설 쪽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VIP 방에서도 건설 쪽 관련해서는 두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실적이 좋은데 차트적으로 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모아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VIP 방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자, 실적적으로 굉장히 좀 하반기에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작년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이 너무나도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고, 뭐 당기순이익도 적자였다가 흑자로 돌아가고, 지금 1분기 때 굉장히 안 좋았는데 2분기 때 좋아지는 이런 종목, 하반기에 더 기대가 되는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좀 매집을 하셔가지고 좀 크게 먹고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 매집할 거는 좀 매집을 하고 단기로 볼 거는 단기로 보고, 제가 이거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렸을 때 1, 2%, 뭐 3, 4% 이렇게 볼 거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거 짧게 보실 분들은 그냥 매수하시지 마시라고까지도 말씀을 좀 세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도 좀 같이 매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항상 좀 시장을 볼 때 전체적인 큰 그림을 그려놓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좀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뭐 시장 자체가 뭐 속도 조절을 좀 할 필요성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차분하게 좀 시장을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오히려 뭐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너무나도 사고 싶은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, 제 눈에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뭐 저는 뭐 몇 년, 몇 개월, 뭐 6개월 이상, 뭐 몇 년 이렇게 말씀 안 드려요. 그냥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시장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만이라도 좀 파악을 하시고 나가면은 여러분들 나가서 분명히 뭐 개인 매매라든지 뭐 혼자 스스로 하시는 데 있어서 좀 성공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저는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어요. 그만큼 저는 시장에 대해서 그 어떤 누구보다도 좀 철저하게 읽고 있다, 읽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미 우리가 월요일날 잡을 종목에 대해서는 금요일날 다 브리핑을 해드렸고 공부까지 마쳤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정말 이게 참 차이가 많이 날 텐데, 우리가 뭐 주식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뭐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, 뭐 인증 올라오는 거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맨날 맨날 올라와요, 여러분들. 그만큼 좋은 종목을 우리가 잘 잡아놨으니까 뭐 이렇게 인증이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황 이렇게 못 쓰는 곳은 여러분들 돈 내고 가지 마세요. 이거는 뭐 하나 걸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의 팁이니까 시황도 못 쓰는 데는 여러분들 아무 쓰잘데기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셀트리온을 다시 들어오게 되면은 뭐 셀트리온 여러분들 뭐 걱정 많이 하실 거예요. 분명히 뭐 위에 계신 분들 뭐 걱정 많이 하실 거고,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아이고 좀 매물대를 좀 확인을 해 보면은 이쪽 뭐 30만원, 32만원 이 위에 계신 분들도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, 일단은 뭐 1분기 때 안 좋았던 거, 트룩시마 때문에 안 좋았던 거 뭐 인정하고 우리가 그 전부터 좀 알고 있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좀 마음의 준비는 했었던 부분, 그리고 2분기 때는 다시 한번 트룩시마가 다시 잘 나오고 렉키로나 관련해서 계약 공시 나오는 것도 2분기 때 좀 잡히는 부분, 유플라이마도 3상에 성공을 하면서 여기서도 이제 매출적인 부분에서 창출이 되고 램시마 SC에 대해서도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, 자, 그러면은 결국에는 2분기 때 트룩시마, 그리고 렉키로나, 그리고 램시마 SC, 그리고 유플라이마 이쪽에서 좀 매출적인 부분을 좀 2분기 때는 본격적으로 좀 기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좀 셀트리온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좀 알아주는 top에 드는 그런 제약바이오 회사니까 좀 꾸준하게 좀 편안하게 좀 장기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좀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